안녕하세요. 내일 시험 보는 고등학생입니다. 내일 시험 보는데 이걸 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 맞다 여러분, 나 어제 주술회전 0 보고 왔어요. 아 주술회전 재밌더라. 나 혼자 보고 왔거든. 근데 막 눈물 날 정도는 아닌데 막 우는 사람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失礼だな純愛だよ.
失礼だな。純愛だよ。
주술회전 한 번도 안 봤는데 재밌나요? 극장판이 진짜 재밌게 잘 나왔어요. 영화에서 돈 냄새 나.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진짜 돈 많이 뿌린 것 같은 영화예요. 와, 잘 만들었다 진짜. 이러고 앉아서 봤거든요. 혼자 왔어요. 내 양옆으로 커플이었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보는데 계속 볼 때마다 자꾸 막 소름이 자꾸 돋는 거야. 와, 야, 와, 너무 재밌더라고. 오사카에서는 코난에 나오는 하토리 헤이지 정도의 사투리를 다 쓰는 건 좀 쓰긴 해요. 근데 약간 하이큐도 그렇고 그 하토리 헤이지 쓰는 것도 그렇고 조금 더 과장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야테 해와 막 이러잖아요.
何贅沢言うとんねん。
저렇게까지 심하게 사투리를 썼었나? 애들이? 약간 이런 생각이 들죠. そんな言わへんわ. 난 유도네. 저는 목소리가 컴플렉스에 너무 아이 같아서 제가 예약 전화를 하거나 주문 전화를 하면 다들 아이가 전화 건다고 무시당한 적도 많거든요. 지금은 트라우마를 이겨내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목소리가 되게 예쁘신가 보다. 얇고 예쁘신가 보다. 저도 옛날에는 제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너무 낮고 남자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받아들이기 나름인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데 저는 목소리가 남자 잼민이 같다는데. <laughs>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 아, 잼민이 놀리지 말라고요. 잼민이 초등학생 비하 발언이에요. 이런 건가? 저도 만화에 나온 초딩 목소리.
아니라고요. 하지 말라고요. 싫다고요. 간사이벤 싫다고요. 왜 해야 되는데요? 말 시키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저는 딱 경상도 남자 같다. 뭐? 뭔데? 뭐 하는 놈인데? 경상도 저런 말 아니야. <laughs> 내가 미안해요. 나는 그래도 전라도 사투리가 조금 더 익숙해요. 니 뭐더냐? 딱한 거 어쩌스까이 이런 거. 나 귀칼에 걔 따라할 수 있어. 규타로? 이나.
오메.
아 근데 나 그거 볼 때 너무 힘들어서. 아, 알겠는데 목소리까지 못생긴 건 알겠는데 성우님 조금만 덜 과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 내가 대사만 알면 좀 해줄 수 있는데 규타로 대사를 다 까먹었어. 신조 못하카이나 못했어야나 알아타즈나. <laughs> 이노스케요? 아! <laughs> 이거 너무 무리수였다. 쏘리. 이 틱톡 영상 대사 지금 해주시면 안 돼요? 틱톡 영상 대사가 뭐였지? 맞아. 진짜 그런 말 쓰나요? 그 저랑 일본에서 같이 포에버에서 같이 일했던 언니들이랑 안짱도 그렇고 그 영상 보더니 진짜 딱 그 말처럼 똑같은 여자애가 하나 있었거든요. 걔가 녹음한 줄 알았다고 진짜 그런 말 쓰는 애 있어요. 걔는 맨날 날 이렇게
예진.
이렇게 불렀어 나를.
그래.
그 뭐지? 난 그 갸루피스를 일할 때 봤었어. 일할 때 걔네들끼리 약간 갸루피스 붐이었거든.
갸루 댄스, 예.
아, 막 이러면서 맨날 그렇게 사진 찍더라고요. 사진 찍어서 다 이러고 있어.
그 콧소리 내면서 소리 늘리는 거 미치도록 웃기다 됐어. 이게 여기를 탁 막아야 되나 봐, 갸루 하려고.
やだ。
그냥 갸루 약간 토리마さこんなことしててさもうめっちゃうざくない? 약간 이런 느낌이야. 맞아 맞아. 그 비스크돌 그 애니가 완전 갸루 말투.
え、マジ？
マジ？
あげ、あげてこ。
아게가 올리다라는 뜻이거든요. 텐션 올리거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マジパリピ。うん。やばいんだけど。
マジ関西。 <laughs> マジ関西。 일본어 쉽게 배울 수 있는 애니 뭐 있어? 약간 시끄러워. 연애 관련이면 조금 쉽게 배울 것 같은데 너무 막 명탐정 코난 뭐 이누야샤 시대 그런 게 있으면 조금 배우기 어렵고 진격의 거인은 안 돼. 立体機動装置 약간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근데 약간 우리는 외국인이잖아. 나는 한국인으로 의심받는 거 절대 싫어 막 이러면 얘기가 다르겠는데 외국인이 살짝 좀 특이한 말투 쓰면 귀엽고 괜찮아요. 그리고 좀 나중에 친해지면 고쳐주기도 하고 이러니까.
じゃあね。バイバイ。안녕。감사합니다。またね。